BTS는 미국 공연에서 컴백 무대를 가질 것인가? BTS의 Saturday Night Live를 내용에 따르면 K-팝 팬들은 앞서 언급한 쇼에서 새로운 노래를 연주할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BTS는 Kings of 앨범 내 왕좌에 안정적으로 앉아서 성공한 2018년 성공을 거두었으며 첫 번째 K-팝 소년 그룹은 인상적인 업적을 달성했습니다. 작년 5월 그들은 Love Yourself, Tear Nail 펌닐 타이틀 트랙 Fake Love와 함께 발표했습니다. 8월에 그들은 한 번의 진과 차트의 Love Yourself, Answer 패키지 앨범을 포격했습니다. 작년 BTS의 총 앨범 판매량은 400만에 이르렀으며 이는 현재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작년의 시상식 시즌 동안 BTS는 주류 및 권위 있는 시상식에서 거의 모든 대상을 수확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에서 전 세계의 추세에 따라 BTS는 전 세계적으로 K-팝 소년 그룹의 놀라운 명성으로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최근 빅히트, 는 BTS의 컴백이 다가오는 4월에 있을 것이라고 확인했다. 특히 BTS는 영혼의 지도, 페르소나라는 완전히 새로운 시리즈를 시작할 것입니다. 앨범은 4월 12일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한편 한국 언론은 BTS가 4월 13일 에마 스톤, 2주 최한 토크쇼 토요일 밤의 라이브, Saturday Night Live에서 게스트로 활동할 것이라고 발표했다. 이 같은 세부 상황을 통해 많은 팬들이 BTS가 미국의 유명한 토크쇼에서 컴백 무대를 가질 것이며 국내 주간 음악쇼에서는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작년에 빌보드 뮤직 어워드 2018에서 처음으로 가짜 연애를 연주한 BTS의 컴백에 익숙합니다.
네티즌들은 믿을 수 없는 BTS는 유명한 미국 토크쇼의 게스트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마약이다. 누구나 이 쇼에 초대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에마 스톤. BTS는 지금 매우 유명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미국으로 돌아갈 것을 의미합니까? 최고.